요 며칠 전에 3월 31일 날 한번 이렇게 왔다 갔는데 오늘 아침에 올라오니까 또 이렇게 왔어요. 그래갖고 지금 대충 덮어놨는데 여기 좀 뿌리가 보이는 건 다시 좀 덮어야 될 것 같고, 그래서 좀 더 파진 데는 일단 좀 발로 좀 밀어갖고 쑥쑥 덮어놨어요. 그러니까 저번보다는 덜 왔는데 그래도 왔다 갔어요, 멧돼지가. 그래가지고 오늘 오전에 좀 시간이 남아서 여기도 이렇게 왔다 갔죠. 지금 며칠 만에 또 왔어요. 그래갖고 저 면사무소에 가서 이제 총무과에 얘기 좀 하고, 뭐 거기서 뭐 또 되는 대로 신고를 좀 한다 하니까요. 그리고 기피제를 좀 얻어왔습니다. 기피제를 좀 얻어와 갖고 이제 기피제를 좀 던져 놓을까 해요. 요 기피제인데, 예, 그거 이제 멧돼지 왔다고 얘기하니까는 기피제를 좀 얻어왔어요. 그래갖고 근데 이거를 뭐 그냥 던져 놓으면 될까요? 그래서 오는 길목에다가 한번 던져두고, 또 이제 지금 이제 좀 크레졸도 좀 그래도 혹시나 몰라서 몇 개 또 좀 더 사가지고 또 좀 냄새나게 또 좀 달아놨어요. 그래갖고 일단은 또 조치를 취했으니까 멧돼지들이 안 오게 한번 바라봅니다. 내용물은 요렇게 끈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요렇게 이제 끈에다가 묶어서 이렇게 설치할 수 있게끔 구멍을 뚫어놨고, 요거를 이제 일정 간격으로 매달아서 설치하는 것 같습니다. 한번 나무에다 몇 한 좀 매달고, 그 다음에 저쪽 경계 지역으로 좀 몇 개 던져 놓고 이렇게 설치를 하겠습니다. 이렇게 좀 밭 가해로 몇 개씩 이렇게 달아놨습니다. 이렇게 해서 좀 뜨문뜨문 이렇게 달아놓고요. 저기도 이렇게 이제 달아놓고 이렇게 설치를 하겠습니다. 이렇게 이제 이쪽에도 이렇게 나무 하나에다 이렇게 매달아 놨어요. 자주 오는 출몰 하는데, 예. 이제 제발 이제 안 왔으면 좋겠는데 뭐 지켜보겠습니다.